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레이스.
패트릭.
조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 한국의 과자들을 아주 그리워하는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호주에서 우리가 한국에 있는 과자 비슷한 어, 뭐라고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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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으로?
비슷한 어, 맛이 있는 그런 과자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거 하나하나씩 먹어보고 맛은 어떤지, 한국의 과자랑 비교했을 때 또 이거는 어, 얼마나 더 맛있는지, 또 얼마나 더 저렴한지에 대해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잔뜩. 이거 한국의 시리얼하고 비슷한 과자인데, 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네. 초코야.
어,
이거 우유에 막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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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우유가 딱 그 진한 초코가 될 것 같아요.
오,
드셔보시죠. 음, 초콜릿
어, 안에 초코가 들었다.
오, 대박.
들었네.
와, 완전 맛있다 이거.
음, 한국 과자 시리얼.
아, 그 한국 연두색깔 통에 들어있는 시리얼.
아, 맞아. 이 색깔에 들어있는 시리얼 그거랑 비슷하다.
어, 진짜 이 맛이다.
음, 그네.
근데 이거를 우유에 타 먹는 건 건 좀
음,
음, 아,
특이하네.
그리고 우유 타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한 삼 일이면 다 먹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아침에 시리얼 딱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보면 이렇게 소분되어 있는데 이게 한국으로 치면 그 뿌셔뿌셔랑 똑같아요.
음. 뿌셔뿌셔.
어, 뿌셔뿌셔.
많이 먹었지.
아, 정말 많이 먹었죠.
어, 많이 먹었어.
뿌셔뿌셔.
안에 이렇게 라면처럼 생겼어요.
아예
그죠?
음,
이렇게 드셔보세요.
스프 따로 뜯어가지고 안 해도 되겠네요.
어, 이건 스프가 이미 뿌려져 있어가지고
음, 이미 뿌려져 있어서.
그렇네.
음,
음,
뿌셔뿌셔 같아요. 근데 뿌셔뿌셔보다는 좀 덜 자극스러워요. 그러니까 소스가 좀 덜, 덜하죠.
음, 음.
그죠? 와, 와, 와퍼, 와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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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생긴 거는 조금 그 웨하스처럼 생겼어요.
음, 우리 웨하스랑 똑같이 생겼네요.
오십 센트래요?
오십 센트요?
네, 오십오 센트 미안합니다.
그 한국으로 하면 오백 원 조금 안 되나?
음, 왜 그런 안 되지.
와, 진짜 싸네.
오, 양도 많아.
오, 양도 많네.
아, 다 가득 찼네.
음.
가득 찼어. 야, 이건 진, 정직하다.
<laughs>
정직하지. 음, 음, 딱 웨하스야.
그냥 딱 진짜 웨하스.
이게 바닐라 맛,
음.
음,
근데 초코 맛도 있고.
음.
이게 그러면 환율로 환율 팔백 원 사백오십 원이야.
와.
이거에.
와, 진짜 싸다. 한국보다 싼 거 아니에요?
되게 싼 거지. 맞아요. 되게 싼 거예요, 되게.
웨하스가 그리우신 분은 무조건.
음, 아, 괜찮네.
음.
우리나라 빈츠랑 거의 비슷하네요. 생긴 것도 비슷하고 맛을 한번 봐보죠. 빈츠를 내가 옛날에 중학교 때 학교에 문방구들 있잖아요. 문방구 알아요?
음, 알죠.
나는 학교에 매점이 없어가지고 문방구에 있었거든요. 밖에 정문 앞에. 그 이거를 먹기 위해서는 오십 원이 필요했어. 그럼 하나 줬어 이거.
에?
이거 한, 이렇게 한 봉지.
음, 음.
아, 진짜요?
아, 맞아, 맞아. 나도 기억난다.
음,
맞아. 아, 오, 더 큰 거 같아.
아, 기억난다.
음.
드셔.
아, 이게 한쪽 면은 초콜릿인데 한쪽 면은 이렇게 비스킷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빈츠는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고 동그랗잖아요, 그죠?
음. 맞아, 동그랗게 있지. 맞아요.
와, 이거 빈츠보다 진해요, 초콜릿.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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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빈츠보다 훨씬 달아, 훨씬 달아. 어, 호주가 왜 이렇게 맛있어?
그러니까 저도 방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호주 과자가 더 맛있죠?
호주가 진짜 맛있다.
이건 진심이에요. 이게 유튜브 찍어서가 아니라.
음.
이게 이 불, 일 점 구구 불.
음.
음.
그래서 아홉 개 들었네. 음, 아주 괜찮네.
당 딸릴 때 먹이, <laughs> 먹긴 딱 좋은 것 같아.
음, 아, 괜찮다.
당 딸릴 때.
너무 맛있다.
음.
다음 거 이거는 딱 봐도 롯데샌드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 음,
음.
어, 똑같이 생겼다 거의.
음, 이거 몇 센트?
음. 육십구 센트요.
육십구 센트. 육십구 센트.
완전 싸.
그러면은 우리한테 오백 원이네? 거의 오백 원이지.
그죠?
오백 원, 오백오십 원.
네, 오백 원, 오백오십 원.
엄청 싸요. 엄청 싸.
사실 요새 우리나라도 오백 원으로 과자 사기 쉽지 않지
없지?
거의 못 사요?
않나요?
다 천 원 이상 아닌가?
예.
다?
아, 천 원.
응.
진짜.
여기에 그
어, 진짜 맛있어.
왜요?
저 약간 이런 버터 쿠키가 맛 좋아하거든요.
음,
음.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음.
롯데샌드랑은 맛은 달라요. 조금 롯데샌드는 약간 상콤한 맛도 좀 나잖아요.
음. 맞아.
근데 얘는 버터 쿠키 맛이 나요. 어, 근데 너무 맛있다.
음.
전 이게 더 맛있어요.
음.
저는 왠지 모르겠는데 알프스 산맥이 떠올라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laughs> 거기 딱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야.
음.
가보셨어요?
에?
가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달달하지 않고 진짜
음,
음.
구수하면서 음.
맞아. 너티하고.
아주 아주 괜찮네.
음,
음.
아주 괜찮아.
완전 마음에 든다, 이거.
음.
참 오감자스럽게 생겼네요. Vegetable straws.
음.
음.
난 고기 좋아하는데.
<laughs>
어, 오감자 맛이네.
음.
오감자에서 약간 건강해진 맛.
음. 얇은 오감자.
음.
음, 얇은 오감자. 근데 한국에도 이런 야채처럼 나온 것 있긴 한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저도. 그 옛날에 케첩 들어있고 했었는데.
어, 어, 케첩 들어가 있는 거.
아, 맞는 것 같아요.
그랬나? 어, 야채 타임인가?
그거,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그,
약간 그런 거랑 더 비슷한 것 같아요, 얘는.
이게 세 개가 맛이 다 달라.
음, 맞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예.
똑같아요?
저는, 전 다 이거. 근데 약간 살짝 달라요.
살짝 다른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음.
미각이 굉장히 뛰어나신데요.
장난 아니에요.
<laughs>
음, 진짜 야채 타임
음, 야채.
음, 야채 타임.
맛이다.
음.
음.
그래, 케찹에서 케찹 찍어 먹고 싶다.
그니까요. 음.
음, 음, 음,
오감자보다는 야채 타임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Prawn chips.
음.
한국의 그 알새우칩.
예, 알,
어,
알새우칩
알새우칩,
알새우칩.
똑같이 생겼네.
알새우칩. 예, 완전 똑같네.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알새우칩. 맛있어가지고.
음. 이 녹여 먹으면 입천장 다 막 그냥 빠, 다 장난 아니지.
아, 다호, 다 까지는.
응.
아, 다 똑같구나.
응. 대고 있으면 어, 어 점점 쪼그라드는데 막 이래.
나만 그런 거 아니구나.
좀, 좀 조그만데요?
어,
알새우칩이랑 다르게?
아, 장난 음.
작아요?
예.
어, 작네.
예.
왜 한국 거는 알새우칩 먹으면 막 손에 기름기 좀
맞아.
음,
엄청.
있는데 얘는 안 그래요.
음.
음, 얘는 덜, 덜 좀 기름이 덜하네.
음. 생각했던 것보다 짜지는 않아요.
음, 음.
엄청.
어, 하나도 안 짜요.
음.
이거는 나 하- 솔직히 나 이거 한 자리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적당하고. 음.
이거는.
이거는 음.
음.
괜찮네.
영화 보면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이게 아까 이거랑 똑같이 얼마?
입천장 다 까지고.
이 점 구구 불?
그럼 이백 얼마?
아니, 이,
한국 돈으로 이백 원.
이천 원 넘지.
아.
이천 원. 이백 원이면은 이백 원이면 여기 어.
순간 뇌정지.
이백 원이면 블랙스톤 망했지.
이 점 이구 불.
어? 망했지.
아, 죄송합니다.
이 양도 꽉꽉 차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꽉꽉 찼어.
그니까.
아예.
공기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음, 정, 정직한 것 같아.
좋아요.
되게 정직. 다 과자야.
음.
다 과자. 그래서 이거 뭐 혼자 먹어도 배부르겠다.
솔직히 한국은 공기가 너무 많아.
음.
맞아요.
나도 이제 과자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한국 과자들 많이 찾고 그런데 한인 마트도 많이 가잖아요. 근데 거기서 보면 가격이 부담이 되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너무 비싸.
그죠.
사실이야. 너무 부담이 돼.
맞아요.
왜냐면 여기서 먹으면 어, 그치 사천 원, 오천 원 막 이렇게까지 어, 밥값인데 내가 이걸 먹어야 되나?
사 불까지 하는 것도 있어요. 음.
이런 생각도 많이 들거든.
음, 음, 음.
근데 알디에 가면은 말했지, 우리 라면 땅도 있고 이거 뭐 이름 뭐였지?
이거 시리얼.
시리얼 도 있고 웨하스 있고 빈치 있고 롯데샌드
빈츠.
오감자 있고.
야채 파이.
오감자 어 많은 게 있어가지고 또 저렴한 가격에 할 수
맞아.
계속 먹고 있어요, 저 지금.
있으니까 아주 아주 음, 아주 아주
맛있어.
음.
좋은 것 같아. 음.
한국 과자가 그리우면 알디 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음.